아이, 나 위쪽 팀이었는데 분명히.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동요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이거 버그 안 끝났어 이거. 이번에 그 전판에 이블린이 못했던 거 제가 갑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leash 좀 해줘야지 이거. 왜 나 이거 혼자 잡어? 럼블 뭐하나요? 나 혼자 잡나요? 아이, 뭐야 이거. 야, 이거 좀 치사하네. 이거 정의구현 할까요 말까요 이거? 시청자분들 의견에 따르겠습니다. 정의구현 각입니까 아닙니까? 아, 이거 jungling 안 돌아줘 근데. 아, jungling 안 된다.
93만 119 동혁추님 추천 감사합니다.
퍼스트 블러드.
일단은 그나마 이 그 칼날부리 이용하면은 이게 임기응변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를 조금 이용하면은 체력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나. 그렇게 좀 엄청 아니 근데 요 정도면은 엄청 많이 올라간 건데. 오, 다이브 뜨자는데 이거.
럼블 하는 거 보니까 몸빵 절대 안 하려고 하나봐. 다이브. 그니까 나 몸빵 시키려고 하네, 다이브.
짱땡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방금 미니언 많았는데 안 들어가지. 그니까 나를 약간 제물로 삼고 킬 먹으려고.
고은별님 추천 감사합니다.
적을
나이스! 좋구요. 아, 그래도 야, 이거 개소주 멘탈 좋습니다. 야, 럼블 안 버려요. 야, 평소에 개소주라면 럼블 그냥 버려버릴 텐데. 아, 평소에 개소주라면 할 텐데. 하하.
니오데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응희은님 안녕하세요. 럼블 초반에 너프 6레벨 7레벨부터 버프? 그러면 뭐 정글 쪽은 힘들다는 거네.
하트 타임 추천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근데 럼블 아이템 개오바다. 야, 방추봉 가버리네. 템트리 모르네.
바이너리 01 카이저 경선이보이로님 추천 감사합니다.
골드 구간까지 점화 대신에 풀 아닙니다. 남자라면 무조건 점화해요. 남자라면 우직하게 일단 무조건 점화. 럼블 CS 12개, 피오라 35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았어, 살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몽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점멸은 그 상대편 조합에 그 점멸이 필요한 조합들이 몇 개 있어요. 그럴 때만 점멸 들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탑갱. 쟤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 이 새끼가 비록 노리시를 하긴 했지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아, 저마! 아, 저마! 아, 저기 민트님! 민트님! 저 우리 88두산 터졌습니다. 12두산만 더 터지면은 가평입니다. 오늘 시작하자마자 한 분이 70두산까지 탔어요. 77까지 탔습니다. 100두산 터지면은 지금 88까지 터졌습니다. 두산이 뭔가요? 두산은 1개부터 100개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아, 님들 그리고 그 여행 가는 날 또 미션 할 거예요. 여행 가는 날 미션. 그날 그 드라이브 할 때 백두산 터지면은 이제 운전자 바꾸기. 민트님이 운전하는 걸로 제 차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목숨 걸지 말라고? 야, 무슨 <laughs> 운전 바꾸는 게 목숨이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분 면허 있는데, 면허 있는 사람이 운전하는 건데, 면허 없는 사람 시키는 것도 아니고 면허증 있는 사람인데.
암흑 속에서
번호 드릴 테니까 전화요? 아, 저 전화 싫어해요. 저 집에 뭐 전화 오더라도 전화 안 받아요.
나의 감시는
희한하게 사람 얼굴을 보고 말하는 거는 괜찮은데 전화로 하면은 이상하게 나는 그게 어색하더라고.
저들의 공격이 느껴지는군.
앨리스 안 오나?
암흑 속에서
제맛이야! 아주 그냥 제맛이요 그냥. 왜 징크스 슈빠 이거 한 입만이 이거 너무 크잖아 이거. 한 입만 달라더니 다 먹네.
야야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래야
안녕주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힐을 신고 이렇게 움직이는 건 쉬운 게 아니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켄치님, 조연이 오토바이 좋아함? 아, 여자가 오토바이 탈 수도 있지. 내 시청자 중에 오토바이 타는 시청자분 있어요. 페이스북 친추돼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현재 11에 7. 집에 한번 들리는 타이밍.
그림자가 손짓하는
66에 90에 80, 86.
어둠 속으로.
앨리스 블루. 신발은 굳이 살 필요 없어 지금. 왜냐면은 그 에테르가 이속 증가가 들어있기 때문에, 에테르 이속 5% 들어있어가지고.
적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의 힐을 신고 이렇게 움직이는
트타는 잡기 힘들죠. 궁으로 미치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트타 뒤쪽으로 가면 또 말이 달라지지. 아, 또 반대띠가 있네 이거. 아하이.
그래야 한다.
이블린 렌즈는 파란색이 제일 좋아요. 은신이기 때문에 빨간색 뭐 지울 필요도 없고, 은신이라서 뭐 얘네 와드 지울 필요 없잖아. 어차피 안 보이니까. 파란색이 제일 좋아요.
달밤의 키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과드리면 기분이 좀 풀리실까요?
14에 8. 의외로 탈론이 잘해주네.
아무
빨간색 강타는 앨리스가 1대 맞다이 개세고 피오라 개세고, 그렇기 때문에 얘네를 이기려면은 데미지를 줄여야 돼. 빨간색으로 데미지를 줄여놔야지 이길 수 있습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야 한다면
아, 인천 타겟트님, 저는 믿으니까 이제 그만하세요. 저는 믿습니다. 우리 그 애들 어그로에 말리지 마세요. 애들 어그로에 말리지 말고 저는 믿으니까.
돌결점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이 전력 먹는 타이밍 나오는데.
럼블 피오라? 모르겠습니다. 제 top user가 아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막타 기가 막히게 잘 치네. 제주는 개소주가 부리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둠이 날 감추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16에 8, CC기가 헤르메스가 필요해 보이기도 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야 한다면.
하이어 피트7 추천 감사합니다.
아, 아니에요. 전령 저 정도면은 적당해요. 제가 볼 때는 너프 안 될 것 같아.
어둠 속으로.
아, 43 남았어, 체력.
제압되었습니다.
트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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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타야.
학살 중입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트타야, 형은 한 놈만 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그래도 트타가 아이쇼핑 안 했어. 우디래요. 네, 우디를 했습니다. 아까 이겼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임마 너 미드 백호주지 새끼야. 너 가파 파가사 너에게서 우디르판에 백호주 냄새가 난다. 파가사 찔려서 왔지. 너 백호주지. 명탐정 개난 출동한다.
쉬운 게 아니라.
찔려서 온 백호주의 느낌이 난다 이거.
독도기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20에 10. 아, 이게 조합이 내셔가기는 조금 애매할 수도 있는데.
찐만두님 추천 감사합니다.
롤은 안 하는데 방송만 보는 사람 많습니다. 롤 하면은 약간 스트레스 받는다고 그냥 그 대리 만족한대요. 본인이 게임하기에는 애들이 욕하고 막 그렇다 보니까 LOL이 욕 나오는 게임이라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드타야, 형은 한 명만 바라봐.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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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전장의 지배자가 제압되었습니다.
한 명만 바라봐, 형은. 긴장혀. 긴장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야, 이거 탈론이 잘해주니까 되네. 러브 빼고 다 잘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둠 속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럼블 빼고 다 잘해주고 있어 지금.
그림자가 손짓하는군.
금방 올게. 나 없을 때 죽으면 안 돼.
그래야 한다면
긴장혀 트타야 빠세이.
쉬운 게 아니야.
한 놈만 팬다 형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위험할 뻔. 소주님이 생각하는 정글 중에 누가 제일 S tier요? 일단은 제 기준으로는 저 녹턴을 제일 잘하니까 제가 제일 잘하는 챔피언은 녹턴이요.
나의 감시 어둠 속으로.
원래는 렝가였는데 렝가 그냥 개고인 돼가지고 렝가 버렸어요. 그 다음에 샤코도 그 녹턴급으로 좋았는데 샤코도 이제 고인되고 렝가랑 샤코랑 이제 둘 다 고인되고 녹턴 하나 남았어요. Most pick들이 다 너프됐어.
그래야 한다면
박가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의 가시를 참.
되잖아요.
님 추천 감사합니다.
좆됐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야, 진짜 이속 왜 이렇게 빨라? 와, 개빠르네, 이속. 겁나 빠른데?
라이소매냐님 추천 감사합니다.
27에 14.
적을 처치.
아, 나이스.
슈퍼마리오 의왕토니마샬님 추천 감사합니다.
가엔이요?
그림자가 손짓하는
아, 남자라면 극딜입니다. 뭐 아니면 도. 이런 애들은 뭐 아니면 도템트리 가가지고, 그니까 니가 죽냐 내가 죽냐.
882님 추천 감사합니다. 땡썸님 추천 감사합니다.
해드리죠.
맛있는 참이슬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그냥 믿음에 이거 바론 가지.
인디언 60님 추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권태풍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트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너희
<coughs>
이응 올리비아 이응님 1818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헐!
템트 추천이나 디오받습니다.
야, 이거 올리비아님, 이거 설마 백두산 풍인가요? 아니면 뭐 같이 깨마는 풍인가요? 이거 나 처음 받아봐. 저게 있구나. 개소주가 진나 있네. 올리비아님 말씀해 주십시오. 백두산 풍인가요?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올리비아님이 트타장인 아닌가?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올리비아님이 트타장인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님들 말씀 없으신 거 보니 백두산 풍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